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근데 소재가 너무 좋다.
약간 거즈 형태.
나는 이것보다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게 잔잔한, 짠짠한 국화 허리. 아, 허리 날씬한 사람 이쁘겠다.
그렇지.
네.
가격은 13,930.
가격도야, 이거 천값도 안 나오겠다. 이거 거즈라서, 봐봐.
아니, 근데 진짜 좋아. 이런 게 약간 좋아.
응.
아니, 근데 허리 앞치마여가지고.
야, 허리 날씬한 사람들은 이거 딱 하면 좋지, 이렇게. 아까 여기 이거.
<laughs>
허리가 없어갖고. 안, 그지?
그냥 치마 같네.
이거 괜찮네.
별로다.
별로야.
에이, 싫어.
아, 싫어?
이 소재가 좋아.
거즈.
응. 부드럽네.
와, 다 싸네.
좋아.
세일해서. 우산 너무 고급지지 않나?
너무 예뻐.
오, 세상에. 이거 봐.
완전, 완전 소녀, 소녀.
이건 고급지다. 야, 금이다, 금. 우리 또 골드 좋아한다, 아이가.
헉, 괜찮네.
아.
<laughs>
아니, 이게, 이 대가 골드라서.
아니, 근데 일단 가벼워.
고급지다. 가벼운 장우산.
아, 예쁘다.
그리고 이게 손잡이가 골드라서 좋네.
근데 진짜 가볍네.
고급지네. 이게 새로 나왔나 봐.
스프컵인가? 아니, 나는 근데 이런 게 좀 싫어.
이렇게. 봐봐.
이렇게 소리 나는 거.
아니, 어머야야. 소리 나야지. 이게 따라한 거다. 이렇게 비싼 메이커.
이게 뭔데, 이거?
예쁘지?
비둘기.
비둘기를 보고 비둘기가 뭐냐고 물으면은 뭐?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이거 왜 이렇게 밑에 깔고 하는 거 있잖아.
아, 매트.
이 소재랑 아까 그 앞치마 소재랑 똑같아.
이건 행주네.
어, 행주, 행주.
아유, 행주가.
예쁘다.
야, 행주가 아주 그냥.
이거 봐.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
야, 이 행주가 너무 고급지지 않나?
이거 얼만데, 이거?
과연.
7,900원.
비싸네. 행주가 호강을 하네.
그래?
고급 행주, 고급 행주네.
아, 여기 있네.
고급 행주, 고급 행주. 나 요것도 예쁘잖아, 봐라.
와, 걔도 예쁘다. 얘 예쁘지 않아?
올리브처럼. 예쁘다, 예쁘다.
이거 행주 근데 나 이 촉감이 좋아.
아유, 그래, 촉감이.
가을이라서 이렇게 나왔나 봐. 홍시.
야, 배.
배야? 어, 맞네.
어우, 세상에.
이건 밤.
어머나, 완전 가을을 먹네. 이래갖고 이거 와사비 간장 앞접시 하면 되겠네.
쓸데없다.
이게 접시가 울퉁불퉁하다. 이 손으로 그냥 만든 것처럼.
그래서 모양이 다 다르네.
동그랗지가 않고, 어머,
오. 나는 근데 이런 거 별로야.
레트로, 레트로. <laughs> 뭐야, 지금.
오. 아니, 여기 젓가락 색깔 다양하다.
오, 예쁘네. <gasps> 진짜 색깔 예쁘네.
아, 좀 조용히 좀 말해봐.
야.
<laughs> 나 지금, 야, 예쁜 걸 예쁘다 그러는데.
시끄럽다, 시끄러워. 색깔 다 예쁘다.
야, 카키하고 이런 거.
하나 골라봐, 엄마. 이 중에 one pick은?
엄마는, one pick은 엄마는, 그렇지, 올리브 좋아해요.
올리브? 오. 엄마가 드니까 또 예쁜 것 같다.
뭐 사줄 것도 아니잖아.
<laughs> 레트로 아니가.
뭐.
2000. 저거.
그거 뭐, 이제 겨울이니까, 이제.
저 옛날에 많이 본 천들인데.
그래, 이제 크리스마스.
이게 뭐야? 아, 이게, 어머, 세상에.
애기들. 레고 공구함, 어머.
야, 이거 너무 좋다, 엄마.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건가 봐.
야, 애기들 철석장 너무 좋겠다. 이렇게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어어어어.
야, 애들 너무 좋아하겠는데.
이거 괜찮네.
공구함 세트.
그래서 이게 얼만데 가격이 중요하다. 아, 여기 있네. 공구놀이 세트.
3살짜리.
사람들이 가격을 알려달라 했단 말이야.
야, 이거 3살짜리가 이거 내가 갖고 놀아도 되겠다.
근데 가격이 안 적혀 있어요.
아, 고객님, 제가 봐드릴게요. 19,000.
가격 괜찮다.
이거 머리도 저고 되고 애들 제일 괜찮아.
야, 헉? 오, 안 미끄러져?
이게
괜찮네.
엄마가 그때 한다고 이거 하고 그때 이게 이거 하고 두 개를 샀었거든. 이런 식으로. 이거
근데 이게 더 잘 쓰여. 근데 옷 자국이 안 남겠다.
안 나. 그런데 이거는 어깨가 뽕 이래 돼가지고 너무 안 좋더라고.
가격도 괜찮고요.
그래. 아이, 엄마 이거 이게 다 나가고 없더라고.
여기 많다.
맞네. 갖고 갈 순 없다, 엄마가. 힘든다. 불편, 불편. 안 좋아. 이게 좋아.
어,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이거 추천이랍니다.
응.
예.
이게 니트도 좋고 다 좋아. 목베개?
이게 뭐야?
조그마한 목안지 베개 바꿔야겠다.
<laughs> 모간지. 아, 캐리어 커버.
아.
예쁜데? 오, 캐리어 커버 좋아.
난 초록색 좋다.
하나 있으면 좋지.
기스 안 나고, 그지?
원래 이거 큰 버전밖에 없었잖아.
아이고, 이건 방울토마토 씻을 수밖에 없네.
이거 괜찮다. 아니지, 상추 깻잎 씻어서.
아이고, 상추깨는 맨날, 맨날 안 오.
<laughs> 엄마, 2인 가정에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뭔, 아이고, 세상에, 이 속국이지.
아하.
이게 세일한다.
아, 근데 나는 실리콘을 별로 안 좋아해.
아이고.
이게 냄새가 배기면 안 빠지더라.
이거는 뭐 애기 이유식인데 뭐 빠질 게 뭐 있노?
그래도 귀엽다.
이거 냉장 냉동 다 된대.
헉, 근데 진짜 싸다.
아우, 삐약삐약이다. 응. 아우, 애기 이유식 딱 좋네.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어머, 어머.
응.
무게가, 몸무게가, 뚜껑 하나 몸무게가 이게, 우와.
헉, 왜 이렇게 무거워? 완전 진짜 무겁다.
야, 이거 완전히 이 주물, 이거 무쇠인가 봐.
어.
이 계란찜 엄청, 어휴.
어후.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해. 왜 이렇게 착해?
나도 모르지. 많아, 엄마? 이거?
야, 이거,
아, 우와, 이거 괜찮다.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거 봐봐. 이렇게 접히는 거였어.
이건 등산 가야지.
아, 캠핑용이야?
딱 캠핑용인데?
아, 이런 것도 캠핑용인가 보네. 요즘 캠핑용 잘 나오네. 아, 도시락이야? 에? 아니지?
아니야.
나 이거 마음에 든다. 세 피스.
안 살 거야?
그건 뭐 해 먹는데?
예쁘다. 계란찜이나 된장찌개. 아우, 아우, 인물이.
강된장.
아우, 앙증맞다, 야. 이것도 깔끔하고.
가자.
근데, 르크루제하고 이런 거 스타우브 고객님, 이거 뭐 너무 좋습니다.
안 사요. 이거 뭐 해 먹으려고 샀어?
걔가 샀다, 이거 그때 백화점에서.
엄마 안 써?
안 써.
그럼 나 줘.
니 뭐에 쓸래 써라.
뭐든 쓰겠지.
<laughs> 내가 이거 얼마 줬는지 압니까?
엄마 여기 있다. 1,000원?
나는 그렇죠. 1,500원인가 이런데 여기는 다이소는 그런데.
여기 얼만데?
<laughs> 내가 다이소에서 얼마나 찾았는가 알겠지.
12,900원? 헐, 미쳤다.
다이소는 1,500.
아니, 왜 그렇게 비싸?
내 이거 그래 다이소가 좋다는 거 야, 이거는 다이소 깨나.
아니, 왜 여기 가격이.
다이소는 이 다이소는 이보다 더 좋은데 그것도 1,500원, 2,100원.
맞아. 아, 역시.
응? 다이소.
다이소 너무 좋아.
다이소. 응?
에그 스탠드 맞는 듯?
맞네, 에그 홀더. 아우, 옛날에는 에그 홀더 보이만 샀는데 이제는 에휴, 집도 어지럽고.
고마해. 이것도 에그 스탠드야? 이건 아니지.
야, 에그 너무 크다. 그건 오리알 스탠드였다.
아, 이거는 엄마 standing sauce bowl이래.
어머, 그래.
느낌 있다. 오, 아, 귀여워.
소스가 우아하네.
우아하게 드셔보세요.
요런 것도 봐라. 아유, 크리스탈로.
귀여워.
뭐야.
맞아, 이거 되게 튼튼.
이래 하면은 물 자동으로 뚜껑 열 필요 없고 쭉 하면 되고.
뚜껑 열.
얼마나 이 씻기도 좋고 솔이 끝까지 다 들어가.
맞아.
이 구멍이 얼마나 넓은지 아나. 보통 구멍 좁아도 하지. 짠.
맞네. 구멍 진짜 크네.
응, 그리고 요것도 다 빠져. 그러니까 이게 세척도 너무 이게 좋아 이거.
맞아. 강추.
엄마 너무 그래 두 개.
가격도 너무 착해. 12,900.
엄마는 이거 두 세트 사가 네 개로
<laughs>
돌렸어. 헉, 벌써 크리스마스가.
아, 이건 쟁반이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을 나오면서 이게 빨리 없어지는 거지.
이제 조금씩 나오네. 아, 귀여워. 아, 이거 뭐야? 애기들 플라스틱이네.
멜라민. 근데 여기에 접시 두 개에다가 이렇게 냅킨.
귀엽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 애니멀 머리.
조금씩 나오네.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한대.
이야. 샤워 커튼 너무 예쁘다.
얼마나 사랑스럽지.
이거 진짜 강추다.
엄마 집에서 한테 물도 잘 마르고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러프 샤워 커튼 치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거 잘 없지?
맞아, 맞아.
너무 귀엽지?
<laughs> 인형 같다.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 12,900원.
겨울에 크리스마스 이렇게.
귀엽네.
양말도 크리스마스 선물하고 싶으면은.
귀여워. 예쁘다. 야, 지금부터 벌써 야금야금 나오네.
아니, 크리스마스는 제품은 빨리 끝나.
음,
그러니까 빨리 선점하세요.
음.
그건 빨리 가야 돼.
아, 이건 작년에도 있었던 건데? 와인 홀더.
이게
아직 엄청 다 나오진 않았네.
조금 조금씩 이제 나오나 봐.
<laughs> 귀여워.
지건아, 여기 찍어봐.
어? 오.
응? 요 쿠션이잖아.
모아두니까 다 예쁘다. 쿠션. 저거 예쁘다. 저 초록색.
담요도 색깔 이렇게 세 가지 겨울 담요 이렇게 체크로 이렇게.
오, 특이하다. 아, 부드러워. 맞네.
요 색깔도 있고, 네, 어머, 색깔이
헉, 요 색깔 예쁘다.
특이하다. 요거 한 개밖에 없네.
어, 요 색깔 예쁜디?
요게 제일 예뻐. 있네.
어,
요렇게 네 가지. 요게 제일 때안 타고 좋네.
요거 예쁘다.
예쁘고.
예쁘다, 색깔.
괜찮지?
응, 예뻐. 쿠션 커버 아까 따로 팔더라.
여기 또 있네. 이게 와인병하고
얘는 뭐야? 아, 장갑.
이 장갑.
귀엽다. 이것 봐. 어, 어때?
귀여워요.
어, 이거 괜찮다.
와, 이거 자유자재로.
응, 괜찮지? 가격은 7,900원.
야, 이거 봐봐. 컵.
이거 예쁘다.
크리스마스라고 봐봐. 이렇게, 요렇게.
어,
한 세트로 요렇게 나와. 컵 받침.
좋네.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 있게 보내라고.
Good. 좋아한데 되게 예쁘게 나오네, 사진.
핑크면 예쁘지? 진짜 맞지?
예쁘다.
그리고 이쪽도 노란색.
가을이다.
여러분에게 향기를 전합니다.